자, 안녕하세요, 양성훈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고삼지에서 열리는 고삼 루어 피싱 리그를 참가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삼저수지에 나와봤습니다. 지금 상황이 초만수고 일단 낚시 자체는 어려울 것 같지만 이렇게 오늘 평일인데도 되게 많은 분들이 참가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보고 배우고 느끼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GLFL에 이렇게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도 봄이니만큼, 그리고 제가 애정하는 또 좋아하는 필드니만큼 오늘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단은 뭐 베이트 피시나 지금 피딩 무드보다는 약간 산란 무드인 것 같더라고요. 한 며칠 전에 와서 체크를 해보니까. 우와! 와, 나왔습니다. 우와! 사이즈 좀 된다. 그치? 사이즈 좀 되지?
자, 이런 게 나오면 이길 수 있습니다. 나이스. 자, 스카트 콤보.
그래서 오늘은 shallow 위주로 커버 또는 연안의 사면 배스가 포지션에 있을 만한 곳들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은 텍사스 리그, 조금 파동이 강한 trailer worm을 사용하고 있고, 일단은 아침에 피딩하는 개체가 있다면 뭐 shad worm이나 탑워터 이런 걸 사용을 해볼 예정이고, 전반적으로는 아마 커버가 메인 되지 않을까. 나이스! 한 마리. 라인이 걸려있어. 시작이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 지금 계속 낚시를 하면서 바이트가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틀 슈림프 작은 사이즈로 교체하자마자 이렇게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예민한 날일 것 같네요.
일단은 물이 맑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물색과 비슷한 컬러를 좀 사용하려고 하고 있고, 지금 중층 수심이 깊고 만수기 때문에 커버 자체 수심도 좀 깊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바닥권이 아닌 조금 중층에 뛰어서 배스가 어느 수심층에 있더라도 좀 반응을 유도해낼 수 있게끔 중층에서 오래 보여주는 range keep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스카우트 콤보 5g에 보틀쉬림프 3인치입니다. 3인치 작잖아요. 엄청 작은 웜을 중층에서 오래 보여주는 전략이거든요. <clears throat> 바로 근데 바꾸자마자 바이트가 들어온 거 보니까 좀 부피감이 큰 루어보다는 좀 작은 루어의 반응을 좀 해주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오늘 요게 힌트로 조금 낚시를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아, 빠졌다. 입질이 엄청 짧네. 입질 엄청 짧아요.
오래 주면 안 돼요.
에?
그럴 때 더 오래 주면 안 돼요.
줘야죠. 근데 지금 입질 감을 파악하고 있는 거죠.
세 번이나 포악하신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 물었다. 빠졌다. 그렇지, 그치. 나이스 사이즈. 우와. 예민하다. 와이. 쉽지 않네요. 되게 오래 보여줘.
말랐다.
에?
말랐다.
네, 되게 오래 보여줘 먹네요. 아, 배가 홀쭉해요. 아, 40은 안 될 것 같은데. 얘도 마찬가지로 스카우트 콤보로 중층에서 살살살살살살 레인지 킵 오래 보여주니까 나와준. 40.
산란이 끝난
예, 모르겠어요. 근데 산란을 한 건지. 아, 얘 수컷이네요.
어떻게
그 정소라 그러나? 정자가 이렇게 막 나오고 있어요.
아, 나오고 있어요?
네네, 꺼내니까. 얘는 수컷 배스. 자, 스카우트 콤보 7g입니다. 조금 청태도 조금 빽빽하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 웜이 3인치 불스호그 물색이랑 되게 비슷한 컬러예요. 워터멜론 컬러를 사용하고 있고, 지금 예민할수록 이렇게 물색이랑 비슷한 컬러를 사용해야 효과가 좋기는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똑같이 중층에서 계속 오래 보여주니까 반응해준 두 번째 배스.
깜짝이야. 씨. 우와! 우와! 멍 때리고 있었어. 아, 너무, 회수하다가 때린 거예요. 깜짝 놀랐네. 우와, 우와, 우와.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나이스. 아씨. 와, 나이스.
해보면 되겠다 그래도.
<laughs> 키퍼는 돼요. 키퍼는 돼, 키퍼는. 근데 멋있게 물었다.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좀 연안을 확인을 하러 와서 지금 떼거리 스코퍼 프로그에 나온 한 키퍼 조금 넘는 배스입니다. 비 올 때 약간 개구리 같은 그런 느낌이 싹 들어가지고. 아이씨, 너무 말랐다. 아씨, 이런 거 나오면 안 되는데. 잡았습니다. 나이스. <laughs> 이것도 작게 나왔어.
이거 왜 이렇게 커?
그니까.
튀김이라 그런가?
나이스. 사이즈는 요만하지만. <laughs> 아씨, 진짜 이런 거 나오면 안 돼. 좀 그렇지 않나? 나이스. 나이스.
아, 막 엄청 좋은 건 아니어도 그래도. 아, 사이즈 교체. 아, 계속 3자만 나오다가 드디어 한 40 정도 되는 배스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애들이 다 말랐네.
다 말랐어요. 예.
다 말라.
약간 애프터 느낌이 좀 살짝 강하긴 하거든요. 지금 산란은 이미 조금 다 한 느낌 하고 뭐 알짜리를 지키고 있거나 이제 산란을 마치고 휴식을 취하고 있거나 딱 그 두 가지 패턴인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 그러면 커브 낚시를 하실 생각인가요?
일단은 커버에 배스들은 많아요. 커버에 배스들이 많은데 사이즈가 지금 중구난방이니까 일단 지금 여기까지만 쳐보고, 커버도 아까는 안쪽 꼴창에 조금 여러 군락이, 커버 군락이 많은 곳을 공략을 했다면 지금은 본류를 끼고 있는 독립된 커버를 한번 공략을 해보고, 지금 사이즈가 조금 좋아졌으니까 조금 더 체크를 해보고, 만약에 반응이 시원치 않다 그러면 아예 하류 쪽으로 내려가서 swimming, 네꼬리그를 이용한 swimming이라든지 카이젤 리그라든지 조금 애들이 떠 있을 거를 감안해서 그런 식으로 플랜을 한번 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스카우트 콤보 7g에 불스호그 watermelon 컬러에 나온 고삼지 40억. Yes. 사이즈 교체 성공! 나이스. 이것도 그렇게 크진 않은데 <laughs> 힘을, 와. <laughs> 이건 입질이 득 이렇게 하고 확실하게 들어오긴 했습니다. 와, 컨디션 좋은 배스.
교체 가능하겠는데?
네, 교체는 가능할 것 같아요. 나이스. 본류 쪽 확실히 본류. 들어왔다. 나이스. 사이즈 좋대요. 나이스. 교체 가능. 에?
가능하겠.
네, 교체 가능. Yes. 4자로 네 마리만 잡아갑시다. 40은 안 될라나?
딱 30,
네, 한 30분 그래도.
다 말랐어.
근데 다 말랐어요. 산란이 완전히 끝난 것 같고, 네, 산란이 다 끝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애프터면 진짜 큰 애들은 좀 재미없는 낚시 <laughs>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에? 뭐 러버 지그나 이제 카이젤 리그 중층 낚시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로 한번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남은 시간 일단 사이즈 교체. 자, 애프터라는 가정하에 배스들이 산란을 끝내고, 특히 큰 배스들이 산란을 끝내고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보통 수심이 깊은 곳이나 중층에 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직벽 같은 데서. 직벽이지만 완전 이렇게 깎인 직벽이 아니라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 형태에서 shallow에 있을 수도 있다가 살짝 뒤로 빠질 수도 있다가 그런 지형들을 큰 배스들이 아마 조금 찾아다닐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낚시를 해본 결과 커버에도 지금 짠챙이들이 있고 특히 꼴창같이 아늑한 공간에는 큰 배스들은 없었다. 그래서 본류를 끼고 있는 커버에서 그나마 중간 이상급 배스들이 나와줬고, 더 큰 사이즈는 아마 이렇게 본류 때 직벽 구간, 조금 수심이 나오는 구간에서 아마 이렇게 회유를 하고 있거나 딱 휴식을 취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예상을 해서, 일단 지금 사용할 테크닉이 긴 웜을 사용한 카이젤 리그, 그 다음에 네꼬 리그, 요 두 가지를 일단 메인으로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바닥이 아니라 swimming, 중층에 떠 있다는 가정을 하고 swimming으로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하필 긴 웜이에요?
네?
왜 하필
긴 웜이 조금 더 실루엣적인 부분에서 작은 웜보다 긴 웜이 조금 더 배스들이 알아차리기 쉽잖아요. 응.
볼륨감?
그쵸, 볼륨감. 하지만 파동은 그렇게 세지 않은, 내추럴하게 움직이지만 그 긴 웜들이 갖고 있는 그 포텐셜이 있거든요. 특히 요 시기에. 그래서 보시면은 8.6인치, 엄청 길죠? 얇고 긴. 요런 스타일도 괜찮고 조금 더 두꺼운 스타일도 괜찮고. 근데 입질도 그렇고 조금 예민하다는 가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네꼬리그도 좋고 이것도 좋아요. 근데 네꼬리그는 sinker를 조금 가볍게 써볼 거고, 카이젤리그는 어차피 웜이 접히면서 액션이 나오고 그 저항감 때문에 가라앉는 속도가 더뎌요. 그래서 jig head weight는 한 1.8g 정도, 웜은 8.6인치 얇은 스트레이트 웜을 사용해서 중층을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될 수도 있어요. 안 될 수도 있지만 체크. 지금 저만한 사이즈를 계속 잡는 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물론 여기서도 작은 사이즈가 나올 수도 있겠죠. 멋있었죠? 아! 쇼크터스! 나이스! 잡았다. 우와! Good size. 얘 사이즈 좋다. 그쵸? 그쵸? 중층 swimming. 뭐 채비는 조금 다르지만 뜯긴 김에 교체. 얘도 30 후반? 근데 얘는 컨디션은 좋습니다. 힘이 4차인 줄 알았어. 스쿠퍼 프로그. 어? 어?
설마?
갔는데?
어? 진짜 갔다.
야, 그럼 안 돼. 한 마리 더 잡아야 돼. 갔어.
진짜 갔다 얘.
물이 멈췄네. 산소 부족 이슈가 있었다니. 한시. 아, 시간이 없어. 아, 진짜 큰일 났다. 가이드도 씨, 이거 죽을 것 같은데 곧. 아, 사망 이슈. 안돼.
나이스. 크진 않아. 아, 이거 키퍼 안 될 것 같아. 아리. 딱쌈이다. 일단 넣어. 일단 넣어. 일단 넣어. 일단 넣어. 한 마리 잡고 물 포고, 한 마리 잡고 물 포고. 나이스. 아씨. 작았어. 아까 걔보단 컸을라나? 에? 사이즈 좋다. 달려있네. 아씨, 달려있는데? 나왔다. 아, 뭐야. 더 작죠? 나이스. 바뀌겠다. 바꿨다. 하나 바꿨다. 바꿨다. 우와, 안 돼. 바꿨어. 바꿨다, 바꿨어. 와, 진짜 오래 보여줘야 먹네. 종료. 오, 이거 엄청 큰데요?
아, 내가 할게.
긴장된 마음일 텐데.
아니요.
<laughs>
무조건 안 돼요. 무조건 안 돼.
과연?
얼마나 나올까요?
평균 8에서 1kg 나올 것 같은데.
한 3,000원 언저리 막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4,000 될 것 같아. 딱 4,000 될 것 같아.
오, 생각보다 나온다.
오, 생각보다 나오는데?
4300, 이거 박빙 아니냐 이거? 4310.
4310.
오, 까비.
3등.
4310이면 박빙 아니야? 어떻게 된 거야?
까비.
성철이가 2등이네.
40g 차이. 아니, 성훈이가.
성훈이가 2등이네.
아, 그러네.
4270.
왔다 갔다 하는데?
야!
예!
아, 40g 차이.
<laughs> 2등이다.
야, 그래도 반상 올라갔네?
성훈이 표정, 표정.
예!
야, 사진 좀 찍고.
반상 올라갔네?
네.
아우, 그래도 나이스 나이스.
무거워, 양손이 무거워.
보여줬어.
예, 2등.
잠깐만.
<laughs>
이것까지 한 마리 더. 이렇게. <laughs> 자, 그 다음에 2등.
지난 한 이틀 전에 들어와서 상황 파악했을 때는 수위도 좀 높았고, 그리고 산란 전, 산란 중, 산란 후기 이렇게 좀 퍼져 있다고 느껴졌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커버 낚시를 메인으로 낚시를 진행을 했었는데, 오늘 낚시를 하면서 느낀 거는 커버에 너무 작은 고기들이 많았다. 그리고 큰 고기들이 많이 빠졌고, 그리고 입질이 엄청, 입질 감도 안 느껴질 정도로 그냥 가만히 물고 있는 형태로 입질이 들어와서 일단 루어 웨이트를 조금 가볍게 썼고요. 5g에서 7g 정도. 그래서 leaderless down shot으로 수위가 높기 때문에 커버에서 바닥을 찍거나 뭐 하지 않고 중층에서 오래 보여주자 해서 중층에서 shaking을 오래 보여줘서 입질 바이트 빈도수는 되게 많았어요. 근데 이제 사이즈도 중구난방이었고, 그래서 처음에 들어갔던 포인트는 꼴미 꼴창에서 낚시를 하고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이제 본류권, 여기는 이제 큰 배스들 조금 더 빠진 것 같다 해서 본류권 팔자섬 라인이랑 비석섬 라인에 있는 커버들에서 똑같이 낚시를 진행했는데 이제 기본 사이즈들이 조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본류권에 있는 커버에서 중층에서 오래 보여주는 낚시를 진행했고, 웜은 3인치 정도 되는 호그웜을 메인으로 사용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보면 이제
네, 이렇게 경기 마무리했습니다. 열심히 해봤지만 아쉽게도 2등! 네, 제가 좋아하는 고삼저수지 필드에서 이렇게 GLFL 대회를 이렇게 재미있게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참가하신 모든 분들도 되게 멋있는 배스들 많이 잡아와 주시고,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테크닉으로 또 큰 고기를 잡아오신 분들을 통해서 저도 오늘 또 얻어가는 게 있었기 때문에 되게 알찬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